자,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다음 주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수익을 갈라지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 잘 클릭해 주셨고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신고가를 기록을 했죠. 이때 일본 쪽으로 의료 로봇 판매 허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숨을 고르고는 있지만 지금 정부에서도 정책을 이미 마무리시켰고 고영 같은 경우에도 준비가 끝낸 상황이에요. 허가가 됐으면은 전에 미국 쪽 허가처럼 아마 영업에 대한 결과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는 다시 움직이게 될 거거든요. 이럴 때 뉴스 보고 따라가면 늦습니다. 이미 판은 만들어져 있잖아요. 깔려져 있고. 이럴 때는 다음 주 올라갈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열어두고 가져가야 될까, 여기에 대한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이죠. 세력 스케줄로 고영의 진짜 수익을 위한 매수 매도 구간 한 번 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파동 시작 전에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충분히 기회 잡으실 수 있어요. 이번 주말 그냥 넘기지 마시고 제 영상 보고 기준 확실하게 잡아두시길 바랍니다. 바로 기사부터 보고 시작하도록 하죠. 자, 올해 국내 증시가 오를까 내릴까 서베이를 해봤는데 오른다가 훨씬 더 많죠. 자, 이런 심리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는 지금 5,000포인트 왔다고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면서 2150에서 5000포인트까지 왔거든요. 앞으로 원달러 환율 안정되면 외국인들부터 해가지고 국내 자금들 다시 한번 투입이 될 거라 분명히 더 좋을 거예요. 중요한 건 우리는 돈이 되는 주식, 한마디로 내 계좌를 불려주는 주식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런 주식은 간단해요. 세력들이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주식이 돈이 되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명분이고요. 하나는 일정입니다. 이 두 가지에 맞춰서 움직이게 되죠. 지금부터 어떤 명분과 일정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이 제약업계로 확산이 되면서 고영 말 그대로 잭팟이 터지고 있습니다. 북미 고객사하고 의료로봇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죠. 이제는 기대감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을 하고 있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거예요. 미국에 이어서 일본, 중국으로 의료로봇 판매가 본격화되면 고영의 가치는 말 그대로 가파르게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이런 기사는 시작이 아니라 결과죠. 결과에 베팅을 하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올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걸 파악을 해야 되는데 주가를 움직이는 건 뉴스 재료가 아닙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이거든요. 보시면 이미 2024년부터 고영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검사 장비 이 스캐닝 기술을 의료 로봇 시장 쪽으로 접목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미국 FDA 인증을 받았거든요. 진짜 뜨거웠죠. 그러면서 미국뿐만 아니고 지금 중국, 그 다음에 일본, 세계 시장 쪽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지금 영업력을 엄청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삼성전자도 로봇 사업을 키우기 위해서 들이대고 있는데 지금 고영 같은 경우에는 아직 완전히 만만한 건 아닙니다. 완전 기회라는 거죠. 한마디로 의료 로봇 시장이 의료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하나의 키워드가 됩니다. 그 대가가 진짜 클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이러한 것들 전부 소통방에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세력 매집 시작 가격이 8,700원이었고요. 1차 목표가 28,000원, 이거는 도달을 했어요. 2차, 3차 이거 있는데 이거는 아직 도달을 안 해가지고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자, 당시에 3배 넘는 수익 가능하다. 그런데 핵심은 뭐냐? 2차, 3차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거 절대 포기 못한다 했고 몇 배, 몇십 배 가까운 수익 노릴 수 있다. 전부 보여드렸어요. 자, 그리고 결국 이게 진짜 정보예요. 고영이 출발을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눌림목에서도 버틸 수 있고요. 목표가에 왔을 때는 욕심 안 부리고 챙겨서 수익을 고스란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고영은 이제 시작이에요. 세력 매집 시작하고 지금까지 287% 정도 올랐는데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봅니다. 이거 찐이거든요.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고점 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갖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고영 움직임 정말 괜찮죠. 꾸준히 상승을 하는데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거는 결국 세력 스케줄 목표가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아요. 왜냐, 주가가 곱게 안 올라갑니다. 바닥 잡고 바로 저점 테스트 하고요. 크게 움직였죠. 상한가도 가고. 근데 어때요? 바로 급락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날도 크게 움직였지만 보세요. 7개월을 잡아버려요. 그리고 다시 눌려주면서 신고가를 기록을 하는 거죠. 이러니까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수많은 눌림목 중에 딱 하나라도 당하면 신고가 절대 못 챙겨가요. 저도 많이 당했죠. 처음에 한 번 두 번 딱 당하고 그 다음에 어느 순간 딱 봤는데 위로 확 날아가 있는 거 겪어봤습니다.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금액도 늘려놨는데 반복되더라고요. 와, 화도 나고 눈물도 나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힘들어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부터 고급 정보 드릴 겁니다. 고영 날짜 받아놨어요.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체크하고 반드시 대응을 해주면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소통방에서 목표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세력 매집 시작 가격이 13,000원이었고요. 1차 목표가 78,000원부터 3차 30만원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 30만원을 찍었을 때 제가 기사를 올려드렸어요. 1시간 만에 시총이 60조가 증발했다. 이거는 더 이상 욕심 부릴 때가 아니다. 이미 20배 상승 시나리오 적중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는 챙겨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축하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뒤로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었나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대박인 건 뭐냐? 여기 하루 만에 37,800원 저가를 아래꼬리를 달았는데 정확하게 골프 목표가 이후에 눌림목 완성 구간이 4만원대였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찍고 다시 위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10만원 알아보고 있죠. 이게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 수가 없어요. 보시면 12,000원부터 30만원대까지 엄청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조정을 받았다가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죠. 쌍바닥이다. 이제 간다 생각하고 딱 잡았을 때 어떻게 되냐면 보이시죠? 주가가 계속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37,000원대까지. 아까 설명드렸던 자리가 이 자리예요. 여기서 꺾어진 거 보고 딱 던지죠. 그래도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시장은 절대 혼자서 싸우시면 안 돼요. 무엇보다 차트가 좀 이상하고 안 좋은 소식도 나오잖아요. 악재. 그럴 때 버티는 거 이런 것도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는 고급 정보, 세력 스케줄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고점에서는 항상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소통방은 매주 그리고 매일 이렇게 단기 급등주부터 단타까지 공략하면서 재미 보고 있거든요. 나도 소통방 들어가기 전에 먼저 화끈하게 한번 잡아보고 싶다, 느껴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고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님 제가 직접 확인을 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사은품 드릴 거거든요. 우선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있죠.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가 역사적인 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지만 상승 피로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환율 리스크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 있죠. 이럴 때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잡는 게 필요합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려도 내 계좌를 지켜줄 수 있거든요. 자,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입니다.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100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